아. 와, 이 미친 새끼들인 거.
지금부터 즐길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오늘 왜 이래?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래전 겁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빈틈투성이에요.
아, 템이 안 나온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그럭저럭 구색은 갖춘 것 같아요. 영 못 봐줄 정도는 아니죠.
템 만들고 후딱 나가야지 그냥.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나쁘지 않네.
이 정도면 누구에게 선물해도 나쁜 소린 안 들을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먼저 갑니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물을 좀 떠갈까요?
아야. 아, 이게 아까 사람 한 명 있던데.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그냥 무기 있어가지고 쟤랑 안 싸우는 게 좋을 듯?
지나칠 뻔했네요. 물고기가 보이는 것 같은데
곰 잡으면 좋긴 한데
마음을 다스리기 좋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곰 안 잡고 그냥 템파밍 딱 하고 나가야겠다.
초보자 치고는 괜찮지 않나요?
해야 될 게 너무 많다. 나가야 돼. 빨리 학교로 가자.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쟤는 못 참지. Thank you. 사람 안에 있다. 또 이렇게 일어나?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바랍니다.
드세요, 형님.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익숙한 풍경이라 마음이 편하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가 있을지
어? 레바테인 각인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이네요. 지나칠 뻔했네요.
칼 하나 찾으러 왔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지나칠 뻔했네요.
로제가 확실히 빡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1분 후 항공 보급이
지나칠 뻔했.
너무 맛있다.
도착합니다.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주워두면 쓸 데가 있겠죠. 이쪽입니다. 쓰러지지 않겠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아, 이거 공속이 좀 딸린다, 확실히.
좀 쌓여있네요.
이러다가 3 싸먹히면 조금 위험한데?
번화가라고 써있지만 사람은 없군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빈틈투성이에요.
잡아줘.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공 깔렸는데?
묘지로 나오겠는데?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숲으로 갔네? 죽었어? 안 죽었는데? 여기 위에 있어?
한때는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여기 있는 게 너구나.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뭐야?
빈틈투성이에요.
왜 이렇게 안 써져 이거?
집중. 제 검을 받아주세요. 한때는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개인적인 감정이
나보다 빨리 가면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이쪽입니다.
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게 깨끗한 길은 아니네요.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다행이다. 아, 이거 왜 자꾸 T를 왜 이렇게 못 누르지 지금?
안타깝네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심각하게 못했는데 진짜.
이던 곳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뭐야 이 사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뭐예요 아저씨? 개 말렸나 보다 저 사람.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장미칼 들고 있냐 무슨? 이러면 내가 다 이기기가 힘들구만. 전부 다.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뭐가 들어있을지.
아니 자꾸 이런 게 왜 나와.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뭐가 들어있을지.
피템?
이쪽입니다.
사사성광. 이거 위에도 사람 있고. 별로 안 좋네.
빈틈투성이에요. 여기서 싸우면 신발에 모래가 들어가겠군요.
아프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곰 있나 보다. 와드 깔아. 시야 먹어야 된다. 얘랑 싸우려면 무조건 궁 씹어야 이기는데? 그게 아니면 좀 힘들어 보이네.
이쪽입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프다야. 뭐야? 아이씨. 포션을 먹어버렸어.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여기 CC 한 번 더 열어야겠다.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그리고
숨을 고르는 편이 좋겠네요.
얘를 이기려면 얘를 깔아야 돼.
조금 많이 따끔할 거예요.
이렇게 두 개 깔고 해봅시다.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잠시 집중.
이모트만 뺍시다. 이모트만 빼면 나 좋지. 맞아도 그만, 안 맞아도 그만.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나뭇가지를 밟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어요. 빈틈투성이에요.
뭐야?
여기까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미뚝? 잠깐만. 빨리.
안타깝네요.
뭐야?
이쪽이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오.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335킬 위험이 있구만. 오, 깜짝이야.
빈틈투성이에요. 잠시 집중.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아, 너무 놀랬다.
제대로 설치되었겠죠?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다행이다. 그래도 밑동 먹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공속을 채웠기 때문에 나쁘지가 않습니다. 아, 피템 많이 못 먹은 거 조금 아쉽긴 하다. 뭐, 올라오지?
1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텔포 타고 왔나? 성당에서? 둘이 싸운다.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
아, 죽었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아, 기모디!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오늘 더 이상 검의 피를 묻.
아, 이거지. 아니, 말이 안 되지. 내가 광탈을 4번이나 하는 게. 말이 안 되잖아.